안녕하세요. Jungkorita입니다. 오늘은 숨찬 하루 삼 화입니다. 벌써 삼 화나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다니 영광입니다. 이 채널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계속 비가 내리다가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좋은 날씨의 중요성을 알고 있지 못했지만 비가 며칠 내리고 나서야 화창한 날씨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제가 좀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바로 그날이 찾아오고야 만 것이죠. 여성 생애 주기라면 피할 수 없는 그 이름, 생리. 여러분은 생리기간 중에 운동을 하시는 편인가요? 생리기간 중에는 골반이나 허리가 오히려 더 뻣뻣해지기 때문에 골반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저는 어제 골반 근육의 핵심 내전근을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허나 너무 열심히 하는 바람에 내전근이 난리 났습니다. 내전근은 골반이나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단단히 지켜주는 근육입니다. 헬스장에서 하는 모아주는 운동기구도 좋지만 사이드 플랭크처럼 몸통의 버팀과 함께 할 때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내전근을 늘리는 동작도 하겠습니다. 내전근은 골반의 안정성과 움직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으로 골반 내 순환에 영향을 미칩니다. 내전근이 긴장되거나 뭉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스쿼트 자세를 유지합니다. 저렇게 옷을 올려두고 다녀도 아무도 옷에 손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치안 만만세. 여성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당 대사입니다. 높은 혈당은 여성에게 있어서 더욱 좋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인슐린 저항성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슐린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췌장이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높은 인슐린 수치는 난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남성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과도한 남성 호르몬 분비는 배란을 방해하고 월경 불순, 다모증, 여드름을 유발합니다. 또 인슐린 저항성은 지방 축적을 촉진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탄수화물이 가득 든 엽떡에 주먹밥, 달콤한 시그니처 커피에 소금빵과 초콜릿 케이크. 저도 좋아합니다. 그치만 수시로 찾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저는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심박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심박수를 기준으로 하는 것은 제 채널에서 아주 여러 번 언급된 사항이라서 따로 얘기를 하지 않고 진행할 때도 있는데, 유산소 운동은 심박수가 기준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있더군요.
유산소 운동은 무조건 심박수 기준입니다. 다들 스마트워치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계속 모니터링 해보세요. 그렇다면 운동이 쉬워집니다. 저는 제 최대 심박수의 팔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것으로 목표를 잡겠습니다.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마이너스 본인의 나이를 하면 됩니다. 만 나이로 할지 한국 나이로 할지 고민이 되지만 차이가 크지 않으므로 전 한국 나이로 했습니다. 제 최대 심박수의 팔십 퍼센트는 백오십 대입니다. 최소한 심박수가 떨어지지 않게 유지만 잘 해도 훌륭한 유산소 운동을 했다고 평가합니다. 뛰다가 고등학생 무리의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왜 고등학생 친구들은 모두 앞머리를 저렇게 잡고 뛸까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도파민 뿜뿜 나오는 하루 보내세요.